자, 자취 문제는, 자, 자취는 항상 움직이는 점이 있을 거라고 그랬어. 자, 움직이는 점이야 하나가 나오면 정말 쉬운 문제고요. 두 개가 보통 나오는 문제들이 많을 거야. 알겠니? 그럼 어쨌든 움직이는 점들은 전부 다 변수로 설정, 점의 좌표를 변수로 설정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요. 움직이는 점이 두 개가 나오면 어쨌든 간에 두 개가 나오든 몇 개가 나오든지 간에 항상 그 움직임을 주동하는 녀석이 있을 거야. 주체가, 움직임이 주체가 되는 녀석. 그럼 우리 그 녀석을 기준으로 문제들을 해결하는 거야. 그리고 이 설정한 좌표들의, 그럼 좌표를 설정해 놓고 그 움직임의 규칙을 식으로 나타내시면 돼요. 반드시 문제에서 그 어떻게 움직이는 규칙이 있을 거라고. 규칙이 없으면 이건 방정식으로, 자취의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134번 볼게요. 자, 134번을 보면 X축 위의 점 A, Y축 위의 점 B가 AB의 길이가 4다. 자, 여기 이렇게 있는데 B, A가 있는데 요 길이가 4래요. 자, 이때 자, 요걸 움직인대. 그럼 지금 여기서 지금 A도 움직이고요, B도 움직여요. 오케이? 그럼 얘가 지금 여기에 내가 이렇게 하는 게 4면 이렇게 AB가 움직이면 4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움직이는 거니까 A가 이쪽으로 가면 B는 올라가겠네요. 그지? 길이가 4를 유지하면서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자, 그랬을 때 이렇게 움직이는 두 점 AB를 1대3으로 내분하는 점. 자, 요 녀석은 1대3으로 내분하는데 AB를 1대3으로 1대3으로 그러면 여기서부터 얘가 길이가 4니까요. 실제로 4등분 됐을 때 요 점이 P가 되겠네요. 그지? A까지 거리가 1, B까지 거리가 3이니까. 자, 요렇게 점 P가 있는데 그럼 P도 계속 AB가 움직이면 같이 따라서 P도 움직일 거야. 이해됨? 어? 자, 그러면 자, 이때 이제 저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고 했지? 야, 내가 구하고자 하고 있는 건 얘야. 그럼 얘가 x, y가 될 거고요. 야, 그런데 얘네들도 움직이잖아. 그지? 근데 A는 X축 위의 점이니까요. 너 요렇게 두자. A, 0. B, Y축 위의 점이니까 0, B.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규칙은 딱 하나밖에 없죠. 이 길이가 얼마다? 4다. 그럼 저 녀석의 길이는요. 루트의 AB의 길이는 루트의 X좌표 차이 제곱, 그러니까 A제곱 더하기 Y좌표 차이 제곱이 네가 4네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얼마입니다? 16입니다. 라는 요 관계는 딱 알아. 어? 그런데 내가 찾고 싶은 거는 AB가 아니라 XY의 움직임이잖아. 야, 근데 야, 이 점 P에 대한 규칙도 하나 알지? 점 P는 AB에 몇 대면? 1대3 내분점이네. 그러면 X는요, 어떻게 돼? 내분점 공식에 의해서 x는 1 더하기 3분의 1 곱하기 b 0이지? 그럼 여기 3a 이렇게 되겠네요. 다시 봐. 1대3 내분점인데요. 얘가 a, b를 1대3으로 내분하니까 a가 a, 0, b가 0, b잖아. 그럼 이 녀석의 내분점은 두 개 더한 거 4분의 이렇게 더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더할 거 아니야. 그래서 4분의 3 나오겠지, x는? 아니? 그리고 y 값은요, 4분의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니까 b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잘 봐. 나는 a, b의 규칙은 아니라 나는 x, y의 규칙을 찾고 싶잖아. 보이지? A하고 x 사이의 관계가 나오고요. B하고 y 사이의 관계가 나오니까 여기서 A는 3분의 4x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 B는요? B는 4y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야. 그치? 그럼 요 규칙, 요 관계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내가 원하는 xy 관계식이 나올 건데 집어넣으시면 얼마야 이거? 9분의 16x제곱 더하기 16y제곱은 16이다 이렇게 되겠지? 자, 양변을 뭐로 나눠? 16으로 나눠버리면 9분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이라는 무슨 곡선이 만들어져? 타원 곡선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래서 결국 이 점 P는 타원의 형태를 이룰 거다 이거야. 되겠니? 그래서 요렇게 우린 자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자, 그 다음에 135번. 자, 135번은 이거 교과서에 아마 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좀 잘 기억해놔. 요거는 그냥 거의 과정 안에 있는 걸 증명한 그 빈칸 채우기니까. 자, 중심이 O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 C가 있는데 다음은 원 C 내부의 한 정점, 정점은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한 정점 A와 원 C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선분 AB의 수직이등분선과 수직이등분선을 L이라고 했을 때 이 수직이등분선과 OP 중심과 원 위의 점을 연결한 즉 선분의 교점, 즉 반지름과의 교점을 Q라고 할 때 Q가 나타내는 점은 자취다라는 거야. 자, 얘는요. 자, 이거야. 지금 여기 원이 요렇게 하나가 있어. 자, 여기 중심이 O인 원이 하나 있는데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R이래. R이라고 표현하겠대. 자, 그리고 자, 여기에 한 점을 그냥 아무데나 잡은 거야. 자, 그럼 책에 있는 그림하고 비슷하게 잡아볼게요. 여기 A점을 띵 내부에다가 한 점을 그냥 딱 잡았어. 얘는 문제에서 정점이라고 했었기 때문에 얘는 고정되어져 있는 점이야. 그 다음에 얘하고 원 C를 움직이는 요 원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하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P를 이렇게 띵 잡아갖고 얘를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오케이? 점 P는 뭐 한다고? 움직인다고. 그럼 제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되겠지만 여기 있으면 이렇게 되겠죠. 되겠니? 자, 그랬을 때 이 선분 AP가 계속해서 바뀔 텐데요. 자, 그때 그 선분 AP에 대하여 이 선분 AP의 무슨 선분? 수직 이등분선. 자, 여기서 수직 이등분 이렇게 나오겠지. 자, 요 녀석을 우리가 L이라고 부르겠다는 거야. 자, 그럼 아까도 말했다시피 만약에 P가 여기 있어. 그러면 얘 이렇게 선분 연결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이 녀석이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수직 이등분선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요렇게 요 녀석이 직선 L. 직선 L의 종류가 여러 개가 나올 거라고요. P 위치에 따라서. 되겠니? 자, 이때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자, 얘 수직이등분선 L하고 O하고 P를 연결한 거. 자, 요 녀석 이렇게 연결하면 반지름이 될 텐데 요 녀석의 교점 얘를 Q라고 하겠다 이거야. 또 여기도 P를 이렇게 연결하면 교점 여기를 Q라고 하겠다고. 이런 식으로 Q가 여러 개가 생길 거라고요. 맞지? 근데 이 Q가 무슨, 이 Q를 다 찾으면 이 Q는 무슨 모양을 나타내냐면 타원을 나타낸대. 그걸 지금 증명해 보라는 거지. 알겠니? 야, 차근차근히 따라가시면 돼요. 자, 이 녀석과 요 녀석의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요 점을 문제에서 M이라고 하겠대. 중점을. 되겠니? 자, 그러면요. 문제에서 점 P가 OA라는 선분 위에 있지 않을 때 하고 선분 OA 위에 있을 때. 자, OA가 무슨 말이냐면 요거지. 중심하고 내부의 한 점을 연결한 요 직선. 요 직선 위에 점 P가 있으면요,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겠지? 그쵸? 왜? 아, 요렇게 있으면 점 P가 요렇게 있다고 자, 저 녀석 그림을 여기다가 그리면 헷갈릴 테니까 요렇게 원을 다시 하나 그린 다음에, 자, 내부 A점이 요렇게 있는데 P의 위치가요 이렇게 있는 거야. 요 직선. 요 직선 여기에 P 있을 수 있잖아. 뭐 이쪽에 있을 수도 있고, 그지? 어? 그랬을 때, 자, 요게 있으면 여기가 O야. 문제에서 우리는 AP의 수직 이등분선은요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지? 그럼 요게 직선 L이 될 거고, 자, 요 직선 L하고 OP하고의 교점이니까 그냥 여기가 Q가 될 거라고. 그러면 자, 우리는 얘의 중점 자체가 Q equal M 값이 될 거야. 맞니? 어? 그래서 이때는 여기서 M 값 잡고서 Q하고서 요 삼각형을 만들 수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지금 두 가지로 나누고 있는 거야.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는 이런 상황이 아닌 거야. OA라는 지름 위에 있는 점이 아니다. 이거야. A를 지나는 지름 위에 있는 점이 아닐 때, P가 지금 이런 상황일 때, 이런 상황일 때는 두 삼각형 PMQ하고 AMQ. 자, PMQ, PMQ 요 삼각형하고요, AMQ 요렇게 연결했을 때, 또 PM 얘 M 값이라고 두면 M이라고 두면 PMQ, AMQ 요렇게 연결했을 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서로 무슨 동이냐면 합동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
왜 합동이니? 자, 얘 공통변이고요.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니네 둘 똑같고 여기 수직이니까 직각이니까 AS, AS 합동인 거야, 항상. 오케이? 자, 합동이니까요. 누가? 대응변의 길이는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똑같겠네요. PQ하고 QA 길이가 똑같을 거야. 여기서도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똑같겠죠. 얘네들이 합동이니까. 되겠니? 그냥 거기다가 써놔. 합동이므로 옆에다가 ASA에 의해서 합동이야. ASA 합동. 히읗, 디귿은 합동만 쓴 거야. 알겠지? ASA 합동이 되니까 PQ하고 이 길이하고 AQ의 길이가 똑같다. 가에 들어갈 건 AQ가 되겠지. 되겠니? 따라서 OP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O에서부터 P까지의 길이는요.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OQ 더하기 QP, OQ 더하기 QP인데 OP의 길이는 이거 더하기 이건데 얘하고 얘하고 길이가 똑같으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가 된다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요거 더하기 요거가 항상 뭐 한 거야 이거? 반지름으로 일정한 거잖아. 요거 더하기 요거는 반지름인데 요거 더하기 요거가 또 반지름으로 일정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 Q라는 점이 O 중심과 A라는 점을 기준으로 중심까지, 중심과 내부의 정점 한 점이었었던 A까지 거리의 합이 항상 Q라는 점은 뭐 할 거야? 반지름으로 뭐 하게 돼? 일정하게 되는 거죠. 그지? 뭐라고? 이 Q라는 점들에서부터 중심까지의 거리와 A까지의 거리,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는 반지름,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도 반지름이잖아. 두 점까지의 거리의 합이 항상 일정하네요. 이런 점들을 우리 뭐라고 불렀어? 타원이라고 불렀었잖아. 그러니까 너는 요 A점과 O점을 뭐로 하는? 초점으로 하는 타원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다 이거야, 이 안에서. 알겠어? 저런 모양으로 계속 Q를 체크해 나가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자, 그래서 가에 들어갈 건 똑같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만약에 OA가 이렇게 직선 위에 있다고 하면, 자, 봐봐. O 있으면 OP는 OQ 더하기 가 나오거든. OQ 더하기 가인데 가가 뭐였어 우리 아까? AQ였었지? OQ 더하기 AQ다 이거야. 어? 뭐가요? OP의 길이가? 이거 왜 그럴 거야? 이거 왜 이래? 얘는? 얘 왜 이러니? 자, 여기 수직이잖아. 얘 수직이란다. 요거 지름이잖아. 그지? 그러면 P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수직 이등분선 띵 그려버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똑같아요. 그지? 그러면 중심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 요거 반지름의 길이가 문제에서 뭐하고 뭐가 똑같다는 거야? 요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똑같다는 거야. 어? 왜냐면 이 길이는 누구하고 똑같니? 얘하고 똑같잖아요. 맞지? 우리 AQ는 누구하고 똑같아? 지금 QP하고 똑같다고. 왜? 여기선 Q하고 M하고 똑같은 점이었었단 말이야. 맞니? 그러니까 나 반지름 얘.